자, 이번 시간에는 자기 자신을 알리는 노래를 불러볼까 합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좋으셨나요? 저는 참 좋았는데 좋으셨으면 고개 끄덕끄덕 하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좋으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예, 제가 오늘은 현철의 사랑의 이름표를 갖고 와봤어요. 현철의 사랑의 이름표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쿵쿵 따다 쿵쿵 따다 쿵쿵 따다 쿵쿵 따. 따라라라라란따란딴딴딴딴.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놓치면 깨어지는 유리알 같은 사랑은 아픔인 거야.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순 없잖아. 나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함께 갈 수 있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놓치고 후회하는 어리석음은 쓰라린 눈물인 거야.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순 없잖아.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 뭘 붙여? 이름표를 붙여줘. 자, 몸도 같이 쿵쿵 따다 쿵쿵 따다 쿵쿵 따다 쿵쿵 따다 따라라라 라라라라라 쿵깡깡 짜라라란 짜란 짜란 짠 짠 짠 짠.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아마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놓치면 깨어지는 유리알 같은 사랑은 아픔인 거야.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순 없잖아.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따따따따따 후! 자, 사랑의 이름표를 불러봤습니다. 여러분 친구에게나 옆에 주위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예쁜 마음으로 내가 누구라는 거를 꼭 기억하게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소식에 땅속에서 예, 노란 꽃잎을 세상에 드러낼 때는 이 꽃은 열이 많아서요, 내렸던 눈 있지요? 옆에 주위가 다 녹아버린대요. 왜? 꽃잎이 반짝반짝 거려서 사람들 눈에 금방 잘 띈답니다. 자, 행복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꽃이라고도 하네요. 그리고 몸이 차가운 사람들에게는 이 꽃을 약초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아마 이 노래가 좀 생소하실 것 같은데 나온 지는 조금 됐습니다. 어, 최성민 씨의 복수초라는 노래가 있어요. 어, 제가 오늘은 그 노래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자, 최성민의 복수초. 여러분도 혹시 인터넷 볼 수 있으면 복수초 꽃이 어떤 곳인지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복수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최성민의 복수초. 자, 한번 복수초 꽃을 생각해보면서 한번 검색해보세요. 자, 앉아서 박수 치면서 몸도 살랑살랑 한번 가봅니다. 산천도 잠이 든 계절 사랑이 그리워 떠난 님 그리다. 깊은 산자락 눈을 뚫고 우뚝 선 외로운 꽃 한 송이 가시님 오실까봐 새노란 옷 갈아입고 기다리다 지쳐 시들어가는 꽃. 아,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외로운 복수초. 가신님 기다리다 지쳐 꽃잎은 시들어도 아, 내 이름은 복수초.
자, 샛노란 꽃잎이 세상에 드러나는 가장 봄의 대표적인 꽃. 자, 복수초 한번 가봅니다. 이 절. 자, 이 절도 준비되셨으면 몸도 같이 박수랑 함께. 후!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후후! 산천도 잠이 든 계절, 사랑이 그리워 떠난 님 그리다. 깊은 산자락 눈을 뚫고 우뚝 선 외로운 꽃 한 송이. 가신님 오실까봐 새노란 옷 갈아입고 기다리다 지쳐 시들어가는 것. 아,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외로운 복수초. 가신님 기다리다 지쳐 꽃잎은 시들어도 아, 내 이름은 복수초. 아, 내 이름은 복수초. 우후. 감사합니다. 어떻게 복수초 노래가 여러분 좀 생소하죠? 아, 저는 이 복수초 꽃을 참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처음으로 개나리 꽃도 좋고 다 여러 꽃도 좋지만 그 겨울에 힘들 때 쫙 얼음을 녹이고 눈을 녹이면서 노란 잎이 피어나는 꽃. 자, 우리 복수초였습니다. 자, 이 노래 노란색을 생각하면서 우리 마지막 곡으로, 우리 오늘 두 번째 수업이었죠. 마지막 노래 우리 한명숙 씨의 신나는 노래. 무슨 노래? 노란 샤쓰의 사나이. 저 봄에는 우리 여성의 계절이죠. 우리 노란 샤스 입은 사나이를 한번 찾아나 볼까요? 저도 그런 사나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가겠습니다. 후후! 후후후! 자, 같이 후후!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 생김 그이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쏠려. 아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하 그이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자, 다시 한 번 더 몸으로 갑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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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살랑살랑도 예쁘게. 후. 자, 같이 갑니다. 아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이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어쩐지 맘에 들어. 어쩐지 맘에 들어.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